어떤 일을 어디 추진을 해도 결과가 좋게 잘 나타나지 않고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일부에 따라서는 실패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 각종 어떤 그 사고수나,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달 운세에 관해서 시간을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은 아직 양력으로 보면 이십사 년 이월 사일 이전까지는 계묘년의 토끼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월 운세라고 하지만 계묘년, 이십삼 년 계묘년의 그 을축월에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해월이죠. 소해월, 마지막 월이 되겠습니다. 이월 사일 전까지는 토끼띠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와 토끼가 만나면 이 월살이라는 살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과 어떤 그 충돌이나 불화가 발생할 수 있고, 심지어는 그 부부 간에도, 부모 형제 간에도 불화와 다툼이 생길 수 있는, 그래서 재산 손실이나 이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어떤 일을 어디 추진을 해도 결과가 좋게 잘 나타나지 않고 미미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일부에 따라서는 실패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 각종 어떤 그 사고수나 다툼, 뭐 배신 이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고, 또 질병으로 고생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일월달 을축월이 되겠습니다. 또 내가 상대해야 할 이런 대상들이 너무 강해서 이길 수가 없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숙이고 따르는 그런 달이 오히려 이로운 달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그 음력으로는 을축월 이십삼 년 이 소해월 마지막 월이 되겠습니다. 자, 이 이십사 년 일월 을축월에 이 좋은 운이 기대된다기보다는 어, 전체적으로 안정되고 좋은 그런 띠는 이 뱀띠가 되겠습니다. 뱀띠는 이 어느 정도 안정된 운세가 지속될 수 있고, 가정이나 직장에서도 능력을 인정받고 직위도 안정적이고, 또 승진이나 승급이나 뭐 급여 인상 이런 좋은 소식도 들릴 수 있는 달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그 무리한 투자나 이런 투기 이런 것들만 잘 피하면 소소한 소득도 들어올 수 있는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어떤 그 그래서 정신적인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재운도 괜찮고 사업이나 어떤 이런 운도 좋고 애정이나 학업운 뭐 취업운 이런 것들이 대부분 이 뱀띠들은 좋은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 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월 운세를 볼 때는 전체적으로 어떤 그 싸움이나 충돌이나 이런 남을 그런 그 해하는 그런 그 일도 생기고 각자의 주장이 너무 강한 달입니다. 그래서 어떤 그 화해와 타협이 어렵기 때문에 이 뱀띠들도 운세는 그런 대로 평탄하고 좋지만 사람들을 무시하지 말고 또 말로 그 남을 이렇게 이기려고 하지 말고 또 과소비, 뭐 유흥 이런 것들로 재물 소비가 늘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뱀띠들은 주시, 주의를 좀 하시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마음가짐을 따뜻하고 온화하고 차분하게 그렇게 한 해를 돌아보고 또 새로운 해를 맞이하는 그런 달로 하면 뱀띠는 어, 이번 달 을축월 일월 달 운세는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을축월의 이 가장 좋은 띠 중에서 이제 또 닭띠가 있겠습니다. 자, 이 닭띠는 어떤 그 새로운 변화도 생길 수 있고 귀인의 도움도 어, 따라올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지만 언행은 조심을 하셔야 하고 어떤 실수로 인한 명예훼손이나 재물손실 이런 것들을 줄이는 달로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재운도 그런대로 안정적이고 자기만 가꾸고 즐기는 그런 소비는 이번 달은 절대 하지 말고 줄이셔야 되겠습니다. 진행하던 일에도 어떤 좋은 결과가 따르고 또 좋은 사람들과 인연도 맺고 시야도 넓힐 수 있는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건강도 전체적으로 좋으나 어떤 그 닭띠 특성상 신경과적인 그런 질병은 이 항상 잘 치료를 받아야 되겠습니다. 우울증 같은 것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애정운은 그런대로 좋은데 어떤 그 말실수가 원인이 되어서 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먼저 사과하는 그런 자세를 갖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안정된 달이 될 수 있는 것이 이, 이 을축월의 일월의 닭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과소비를 이번 달에 줄이고 주의하고 입조심 주의하고 이렇게 한 달 잘 보내시고 또 내년 맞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닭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을축월에 가장 좋은 띠로 선정이 됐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좋은 띠는 이제 쥐띠가 되겠습니다. 이 쥐띠들을 이제 마지막으로 좋은 운이 열리는 그런 좋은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인연도 되고 도움도 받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가온 그 새로운 한 해를 계속적으로 이 운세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도 있고, 새로운 일이나 어떤 구상하고 준비도 할 수 있는 좋은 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직장도 뭐 이직이나 승진, 승급, 뭐 급여 인상, 좋은 자리로의 영전, 이런 그 좋은 소식들도 들리고, 문서나 자격증 같은 그런 문서운도 좋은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쥐띠들은 앞에 나, 나서거나 혹은 경거망동 이런 거보다는 어떤 그 큰 그늘 밑에서 그 그늘에 도움을 받는 것이 이로운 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애정 문제는 이 쥐띠들이 굉장히 짜그락거리는 그런 띠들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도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배우자를 너무 무시하고 말도 너무 까탈스럽고 행동도 그렇게 안 하시는 것이 이번 달 좋겠고, 그 생활 전체 쥐띠생들은 살아가면서 항상 이것은 주의를 좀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쥐띠들 이 을축월 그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에도 이 주변과 잘 화합하면 무난한 그런 마지막 달이 될 수 있겠고, 또 새로운 내년 계획을 잘 세우면 내년에도 계속적으로 좋은 운이 이어질 수 있는 띠가 바로 이 쥐띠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을축월이 되겠습니다. 이 을축월 이월, 그러니까 이십사 년 이월 사일 이전에는 이 개, 그러니까 계묘년이 되겠죠. 이십삼 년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잘 참고하셔서 운세, 어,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을축월 일월에 가장 운이 좋은 띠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감사합니다.